자기야, 표정이 왜 그렇게 안 좋아?
나 두쫀쿠 먹고 싶어.
두바이 쫀득쿠키 그거 구하기 되게 힘들다던데.
아, 그러니까 더 먹고 싶어.
그 하나에 7,000원씩 하는 걸 뭐하러 사 먹어, 돈 아깝게.
아, 진짜 한 번만 먹어보면 나도 소원이 없겠다. 응. 자기야, 두쫀쿠.
두쫀쿠.
<laughs> 두쫀쿠.
잠깐만. 두바이 쫀득쿠키를 구해주면 어떤 소원이든 다 들어주겠다는 건가?
들어줄게.
그게 어떠한 소원이든?
어떠한 소원이든.
그러니까 내가 두쫀쿠를 대령하면 내가 말하는 그 어떠한 소원이든 다 들어주겠다 이 말이지.
어떤 소원이든 다 들어줄게.
갔다 올게.
잠깐. 죄송하지만 이 두쫀쿠가 딱 하나 남아서요. 그 여러분들 중에서 가장 간절한 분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저 한 명씩 할게요, 한 명씩. 자, 먼저.
제가요! 두쫀쿠를 한 번도 못 먹어봤습니다.
야, 이 새끼야, 너 예. 너무 평범해요. 혹시 조금 더 특별한 거?
저요!
예.
저 썸녀 만나러 가는데 두쫀쿠 가져가면 사귈 확률이 높아질 것 같아요.
너같이 생긴 새끼가?
아니, 이렇게 같이 생긴 새끼가 썸녀가 어딨어요?
제가 같이 생겼지만 썸녀 있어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진짜예요.
아니, 그리고 썸녀 만난다는 사람이 복장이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맞네 이 새끼야.
몽골
거짓말이야 이 새끼야.
뭐야 이게?
저. 동의합니다. 동의하고요. 혹시 다른 분 없어요? 다른 분? 아, 예.
저는 두쫀쿠 사가면 여자친구가 소원 들어주기로 했습니다. 자기야, 두쫀쿠.
아, 자기야 진짜 최고야.
소원으로 자기 덮쳐도 돼?
들어와.
야, 이 새끼들아! 니들이 내 심정을 알기나 해? 맨날 여자친구 한 번 못 덮쳐가지고 맨날 머리채 잡히고 싸대기 맞는 내 심정을 니들이 아냐고! 오늘 두쫀쿠 가져가면 여자친구를 덮칠 수 있다고!
간절함이 느껴지네요. 가져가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저
예.
만삭인 와이프가 두쫀쿠가 너무 먹고 싶다고 해서 아마 뱃속의 아이도 두쫀쿠 먹으면 너무 좋아하지 않을까요?
애기가 두쫀쿠 맞아? 가져가.
조심히 가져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두쫀쿠 당근 맞으시죠?
아, 예, 맞아요.
15,000원 맞죠?
아, 네, 맞습니다.
너무 비싼 것 같아요.
비싼 사지 마세요.
아니.
요즘 이게 못 구해요, 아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자기야! 자기야! <laughs> 두쫀쿠!
자기야, 진짜 고마워. 아, 두쫀쿠.
힘들게 구했다.
와.
아,
그러면 이제 내 손 들어주는 건가?
자기야, 근데 이거 두쫀쿠 아니고 초코 찹쌀떡인데?
그게 무슨 말이야? 이거 두쫀쿠 아니야?
소원은 못 들어줄 것 같아. 아니, 두쫀쿠를 사오랬더니 짭쫀쿠를 사오고 있어.
이 씨발 차 샀던 걸 마음 쳐주고 샀네. 이게 씨발 새끼!